네.
안녕하세요. 이, 오늘은요, 이, 눈물난 희생 게임을 할 거예요. 다람쥐.
타노스다.
아, Bring me Thanos! 이거 언제 시작해요?
그래.
보세요. 언제 시작을 해요? 뭐 이거 사람이 쭉쭉 나가는데? 오, 이제 시작하네.
시작하네. 눈물 나는 희생. 요, 유비가 가.
아, 뭐야. 뭐야, 쌍둥이야?
아니잖아.
안녕하세요. 전 유비예요.
유비가 가.
아, 유비야.
아니야.
오, 아저씨! 지옥에서 보자.
알겠습니다.
어, 유비야, 나랑 같이 가. 아, 뭐 어쩌라고.
형아.
꺼져. 어디가, 유비야? 안 돼! 야, 이거 유비 고수인가 본데?
근데 왜 캐릭터가 저...
야, 잠깐만, 유비가 진짜. 야, 유비가 열쇠 들고 왔어.
유비야! 아까 걔가 한 거 뻥이래.
어떤 거?
너가 가라고 한 거.
아, 그래, 아니, 에? 아, 뭔 소리야. 야, 일단, 야, 일단 이 좀비들 좀 빨리. 치, 오케이, 성공.
누가?
누가 갈 거야?
형아 절대 가지 말라고 했잖아.
야, 사람이 다섯 명밖에 없어, 지금. 지옥에서 보자 해주세요. 잠깐만요. 핑거 스냅.
절대 가지 마.
아니, 여 사람 내가, 아, 여 사람 아닌데? 아우, 아, 뭐야, 이거. 저 사람 말고 여 사람 보내려 그랬던 건데, 여 사람? 아, 아니, 잠깐만. 아, 안녕하세요. 이, 오늘은요, 이, 어,
안 돼. 나 쓰러졌어.
너, 너, 내가 하는 거 봐. 삐삐, 이거 경크고요.
너네 뭐해 거기서?
오, 응, 아니야, 나왔다. 응, 아니야?
나 다시 형아 따라 못 들어가?
아니, 좀 기다려봐. 안녕하세요. 이, 오늘은요, 이, 왜? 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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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. 소리가 쓸데없이 이상하네. 빠이? 어, 뭐야?
형아는
아!
나랑 같이 가자. 이, 이 사람 절대 나가지 마.
아, 이 사람 못생, 아, 뭐야, 이 사람 못생겼어.
못생겼다고 놀,
<laughs>
이 사람 못생겼다고 놀릴 거야.
자, 누가 먼저 갈 거예요?
아까 그 못생긴
오, 저 흑인 저분이 갈 거네요. 예, 이 강강이 닮은 놈. 진짜 닮았네?
누구?
여, 여자분. 닮았어, 얼굴.
얼굴. 진짜.
닮았잖아, 이거.
그 얼굴 못생긴 애가 뭐라고 했어?
아, 이분은 아예 못생겼어.
똥꼬 언제 내려올 거야? 이따가 내려올 거야?
어.
응.
오, 나 죽을 뻔했다. 씨.
못생긴 녀석아.
야, 뭐야, 다리 찢기 완전 잘하는데?
형아, 얘가 쓰러졌을 때, 아예 없어졌을 때가.
<clears throat> 아.
그러면 아예 형아 죽잖아.
아예 없어졌을 때 가야 될 것 같아.
그래서 그러라고 했어.
자, 누가 죽을 거예요? 빵빠라빵빵빵, 빠라빵빵빵빵.
죽을 있어.
뭐야, 이거 못생긴 사람 아까 욕했어. 샵샵샵이라고 했어. 어, 뭐야, 나 왜 죽어?
여기서 죽을 것 같아.
어, 뭐야, 나 튕겼어. 어, 무슨 일이지?